최신 스마트폰 일부 모델의 외형에는 이전과 조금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파이브지 millimeter wave 안테나 모듈이 들어있는 부분이죠. 이렇게 별도의 밀리미터 안테나 모듈이 필요한 이유. 헤르츠로 표현되는 이 초당 진동수는 그 자체로 더 많은 정보를 보낼 수 있는 기회가 되고, 이 millimeter wave 주파수를 훨씬 더 넓은 대역폭으로 묶어내는 것이 초고속을 실현하는 파이브지의 속도 비결이라는 이야기 잘 알고 계시는 내용이 될 텐데요. 중요한 것은 그 다음이죠. 먼저 이렇게 millimeter wave는 회절성이 낮아 전파의 손실률이 매우 크기 때문에 기성의 쓰리지, 포지용 수신 솔루션으로는 부족합니다. 또 한 가지는 안테나의 크기인데, 주파수의 파장이 짧아지면 해당 전파를 위한 안테나의 크기 역시 함께 작아지게 되죠. 이렇게 작아진 안테나를 많은 수로 집적시킨 후에 신호를 받기 가장 유리한 곳으로 위치시키는 것, millimeter wave라는 새로운 세대의 기술을 구현하기 위한 아이티 업계의 노력들이 바로 이 사진 속에 담겨 있습니다. millimeter wave 파이브지를 실현하는 필수 요소. 하지만 여전히 한국에 출시되는 파이브지 스마트폰에는 millimeter wave가 채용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사월 삼일은 저에게 매우 뿌듯했던 날로 기억합니다. 우리나라가 파이브지 세계 최초 상용국이 된 날이죠. 더 빨리 구축된 파이브지 인프라 속에서 우리나라 아이티 업계가 한 걸음이라도 더 빠르게, 더 수월하게 꿈을 펼칠 수 있으리란 기대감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벌써 일 년을 훌쩍 넘어 이천이십일 년을 목전에 둔 지금, 이미 미국과 일본과 같이 우리나라에 비해 파이브지 도입이 늦었던 국가들도 millimeter wave 망 구축에 들어가 핵심 지역들부터 coverage를 늘려나가고 있는 반면, 우리나라의 millimeter wave망 구축은 더디게 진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나라 역시 millimeter wave망 구축 관련 계획이 있었습니다. 서브 식스 파이브지망으로는 전국망 구축을 해나가고, 다른 한편에서는 millimeter wave망을 구축해나가며 파이브지를 완성하겠다는 방향이었는데요. 하지만 아직 이 아래편의 목표와 관련해서는 그다지 큰 진척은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물론 그동안 통신사들은 파이브지 전국망 구축을 위해 꽤 많은 투자를 집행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만 구조 원에 가까운 투자가 이루어졌고, 올해는 다소 미진해 보이지만 아마 연말까지 잠시 미뤄졌던 투자가 서둘러 집행될 예정인데요. 아, 문제는 그 금액이 앞으로 몇 년간 계속해 투자되어도 millimeter wave는커녕 서브 식스 파이브지 전국망 구축까지도 쉽지 않아 보이죠. 물론 장기적으로 밀리미터파가 파이브지의 알오아이를 높인다는 연구 결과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지만 문제는 시간인데요. 미국과 일본은 millimeter wave 망 구축을 시작하며 저만치 앞서 나가고 있는 오늘, 우리의 반쪽짜리 파이브지 정책이 가고 있는 길에 대해 되돌아봐야 할 시기입니다. 만약 스마트폰 기업들에게 millimeter wave 모듈을 추가하도록 강요하고 통신사들에게 millimeter wave 망 투자를 강제하더라도 대부분의 비용이 고스란히 이용자들에게 전가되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앞서는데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개별 시장 주체들을 넘어 사회 전체가 힘을 모아야 하는 상황입니다. 지금 당장 문제를 해결할 획기적인 방향을 제시하기는 어렵겠지만 전국망의 뼈대가 될 코어망이라도 여러 주체들이 함께 힘을 모은다면 첫 단추를 깰 수 있겠죠. 통신 삼 사는 이 경쟁 관계에서 벗어나 공동 투자 형태로 코어망을 구축해 나간다면 그것만으로도 중복 투자로 발생하는 부담이 줄어들 수 있겠고, 직접적으로 수혜를 받게 되는 기업 및 지자체에서도 일정 부분 감당할 수 있다면 mmwave 망 구축은 가시권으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 실제로 통신사들이 정부 과제로 mmwave 망을 구축하는 실증 사업들을 조금씩 진행하고 있죠. 최근 엘지 유플러스는 금오공대에 mmwave 인프라를 구축해 스마트 캠퍼스 서비스를 제공하고, 앞서 이야기 나눈 이 퀄컴의 mmwave 모듈이 탑재된 스마트폰을 배치해 사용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러한 예처럼 각 사회 주체들이 나서 힘을 모아나가는 이 적극적인 노력을 통해서 mmwave 망 구축은 조금씩 현실화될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우선은 이 단어가 우리에게 중요하다는 것, 향후 우리의 미래가 달린 일이라는 데에 사회적 합의가 모아져야 합니다. 이 밀리미터 웨이브는 우리나라 경제의 기둥이 되는 두 축, 아이티 반도체, 자동차 시장과 관련해서 남들보다 한 걸음이라도 더 빨리 도입해야 하는 기술입니다. 우선 아이티 반도체 분야와 관련해서는 다음과 같은 단어와 밀접한 관련이 있죠. mmwave가 가진 세 가지 특성 중 특히 이 저지연의 특성은 클라우드 시스템을 저장의 공간이 아닌 실제 프로그램을 돌리는 네이티브 시스템의 영역으로 바꿔줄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개발자 기업들은 물리적 거리의 한계를 뛰어넘어 클라우드 시스템의 강력한 파워를 온전히 누릴 수 있고, 클라우드 기반 환경으로 재정립된 생태계 속에서 새로운 시대에 부합하는 솔루션들을 만들어 경쟁력을 확보해 나갈 수 있겠죠. 그리고 자동차 분야와 관련해서는 다음과 같은 단어가 있죠. 이전 시간을 통해 정리해본 자율주행의 기술들은 기본적으로 차량과 인프라 그리고 클라우드가 초고속, 초저지연 기술로 묶여야 합니다. 수많은 센서들을 통해 들어오는 이 주행 데이터들은 실시간에 가까운 정보 처리를 해내야 안정성이 담보됩니다. 향후 아이티 시장 성장의 키 드라이버가 될 두 가지 핵심 단어를 관통하는 단어, 아이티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특히 통신 분야는 멈추지 말고 계속해 발걸음을 옮겨야 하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밀리미터 웨이브는 선택이 아닌 필수라는 것, 이미 우리를 앞서간 경쟁 국가들을 넘어 우리나라가 다시 한번 파이브지 선도국이 되길 빌며 오늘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